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그라나다와 라스팔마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라나다 스페인 일부 십구 위 패승패 패패입니다. 그라나다가 상당히 홈에서는 라스팔마스를 잘 상대해온 편이었습니다. 애초에 이 대진은 이천십 년 이후로는 홈팀이 패한 경기는 하나도 없었던 대진이기도 했습니다. 적어도 압박을 적극적으로 사용하는 편이라서 라스팔마스의 점진적인 전진을 커버할 수 있는 기조는 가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물론 압박 때문에 벌어진 틈이나 소유권을 정작 가져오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서 무실점보다는 사라고사를 필두로 한 공격진들의 힘으로 경기를 가져왔던 편입니다. 라스팔마스 스페인 일부 구 위 패패승승패입니다. 원정에서는 기본적으로 약한 편입니다. 아프리카에 가까운 연고지가 원정에서는 라스팔마스 선수들의 피로도로 작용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압박을 상당히 공격적으로 사용하는 팀들은 라스팔마스가 원정에서 잘 극복하는 면모는 아니었습니다. 물론 공의 소유 시간이 길어서 실점을 커버하는 능력은 뛰어난 편이나 그라나다의 플랜에 말리면 난전이 나와도 아주 이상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라나다가 유리한 배당을 받았다는 것도 이해가 가는 대진입니다. 일단 압박을 강하게 가하는 팀에게는 라스팔마스가 원정에서 꽤 약한 모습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도 그라나다가 압박을 적극적으로 플레이를 하는 상황에서의 수비적인 난조는 있고 정작 상대 점유를 가져오는 능력이 아주 뛰어난 유형은 아닙니다. 무승부가 더 현실적일 듯합니다. 의외로 오버 이 점 오 양상이 나올 수 있습니다. 다음은 알라베스와 바르셀로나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라베스 스페인 일부 십일 위 승승패 승승입니다. 상승세가 꽤 뚜렷합니다. 최근에는 압박을 전방부터 꽤 세게 걸어버리면서 공격력도 생각보다는 잘 터지고 있습니다. 베티스와 무승부, 레알 마드리드에게 영 대 일 석패 등 상대의 지공을 막아내는 수비력도 어느 정도는 합격점을 줄 수 있는 상황입니다. 바르셀로나가 최근에는 소유와 전개라는 면에서 불안감을 보이고 있어 알라베스가 크게 뒤지는 전적에도 불구하고 공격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은 많을 수 있다고 봅니다. 바르셀로나 스페인 일부 사 위 승승패패승입니다. 사비 감독의 사임 발표로 팀의 경기력이나 스피릿이 올라가는 것을 노렸지만 효과가 크다고 보기는 어려웠던 것이 사실입니다. 일단 후방 빌드업에서 불안감이 많은 상태라 소유권을 넘겨주는 상황에서 보여주는 바르셀로나의 수비가 상당히 공략을 잘 당하고 있습니다. 바르셀로나가 컨셉상 경기를 컨트롤하는 것을 중시하자 내려앉아서 플레이를 하는데 익숙한 면모는 적습니다. 전술적인 한계가 찾아왔다는 평도 아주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 바르셀로나가 압도적인 전적을 가지고 있기는 하지만 빌드업에서의 불안감 때문에 약점인 수비가 공략당하는 빈도가 잦아진 상황입니다. 결국 알라베스의 최근 올라온 폼이나 압박의 강도를 생각하면 알라베스도 할 수 있는 것이 많을 것으로 봅니다. 승무패나 핸디는 주요 옵션이 아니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오버 이 점 오를 일 순위로 생각해보는 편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로나와 소시에다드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로나 스페인 일부 일 위 무승승패승입니다. 지로나가 소시에다드 상대로는 이천이십이 년 기점으로 화력을 꽤 보여주는 편입니다. 다만 소시에다드의 공격력을 막아세우기에는 포켓 공간에 대한 리스크가 크다는 것이 중론입니다. 동적으로 움직이는 상황에서 공간 노출이 생각보다 있는 편인데 이를 사용할 수 있는 중원의 유려함을 갖춘 팀을 상대로는 실점을 각오해야 한다는 평입니다. 그나마 소시에다드가 공격력에서 하락세이기는 한데 그 점 가지고 지로나의 실점 가능성을 낮게 보기는 어려울 것으로 봅니다. 소시에다드 스페인 일부 육 위 패승승승무입니다. 소시에다드도 슬슬 베커의 선발 출전을 고려해야 할 듯합니다. 데뷔전에서 득점을 기록하기도 했고 공격에서의 창조성이 있는 선수라서 쿠보의 on the ball 역량을 보여줄 수 있을 것입니다. 게다가 지난 경기 결장했던 중원의 핵심이었던 메리노의 카드 트러블이 풀린 상태입니다. 지로나의 공세적인 압박에 견딜 수 있는 조건도 있는 상황입니다. 득점력을 어느 정도 기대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보는 것이 옳을 듯합니다. 지로나도 소시에다드를 화력으로 공략하지 못하는 상황은 아니나 결국 벌어진 공간을 커버하는 데는 소시에다드 상대로도 애를 먹고 있는 상태입니다. 소시에다드는 베커의 선발 출전과 징계에서 풀린 메리노의 복귀가 있어서 공격적으로도 할 수 있을 것이 있습니다. 오버 이 점 오 양상과 무승부를 예상해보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일 차 분석 내용들이며 이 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티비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